영상 보고 왔는데 똑바로 간다던 아마추어분들이 진짜 좋아할 거예요.
그,
이런 촬영 난 처음 해봤거든. 난 더 이상 레슨을 못 받겠어.
음,
이런 모델을 써야 돼. 정해져 있거든. 이런 게 단점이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제가 클럽을 한번 측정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보통 클럽 스피드 몇 나와요?
평균 한 칠십오 전후. 이제 좀 빨리 치는 친구들이 이제 한 팔십 초반, 윤예지 프로님 육십사.
<gasps> 한참 못 미치네. 와, 팔십칠 번.
어제 온 손님 칠십, 어?
너무해.
근데 그러면 그라파이트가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놀리는 게 아니고.
아마추어들은 딱 진짜 그런 마인드거든. 어, 내가 클럽 스피드가 빠르지 않은데 그라파이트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데 그라파이트도 종류가 너무 많다라는 거야.
음, 음,
어, 나도 그라파이트 쓰는데 저기도 그라파이트 쓰네? 저 사람은 프로인데 왜 그라파이트 써? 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이 쓰는 그라파이트 강도랑 이거랑은 또 다른 거고.
음, 음. 한번 쳐볼게요.
아, 쳐보세요.
네.
Good. 지금 계속 치는 데이터에서 클럽 스피드 자체는 한 육십오 마일 정도?
음, 음.
지금 또 촬영하니까 막 육십육 마일까지 휘둘렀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스윙 각이나 이런 건 당연히 프로님이시니까 다 데이터는 좋은데 여기서 나는 조금 더 볼 스피드가 더 올라가거나 클럽 스피드가 올라갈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건 프로님 느낌이 좋아야 된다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오늘 여기 와서 프로님 데이터를 좋게 해줄 이유는 없어.
음,
내가 뭐 투어를 뛸 것도 아니고.
음,
근데 앞으로 계속 레슨도 하고 골프도 치면서 어떤 무게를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강도를 좋아하는지를 알고 데이터가 바뀌는 것까지 보고 이제 선택할 폭을 경험을 해보는 거야.
음, 음,
어, 옛날에는 그냥 마켓 가서 이렇게 하나를 샀다면 지금은 내가 좋아하는 막 향수를 고른다거나 옷을 고르듯이 다 써보고 데이터를 보고 결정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야.
음,
그러면은 채를 하나 바꿔가지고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클럽 느낌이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이렇게 쳐보세요.
음. 오이씨.
걔는 어때요? 느낌이? 느낌 우리 어.
자꾸 힐 맞고. 오!
음. 풀렸죠?
어.
힐을 맞으면 풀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클럽 스펙이 기존에 쓰던 거랑 너무 다르니까. Good. 음, 지금 잘못 맞았죠? 자, 그러면은 전혀 다른 스펙, 이번엔 다른 거.
네. 또요?
세 가지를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음.
느낌은 어때요? 원래 채가 편해요? 지금 방금 드린 게 편해?
원래 채가 편하긴 하죠.
원래 채가 편하죠?
어.
이렇게. 음.
아까 거보다는 이게 더 낫긴 해요.
왜? 아까 프로님이 얘기했던 거 중에 얘는 약간 좀 헤드가 날리는 듯한 느낌?
음.
그게 뭐냐면 헤드 무게가 좀 가벼운 헤드. 프로님 헤드를 기준으로 해서 방금 게 가벼운 쪽, 처음에 친 게 무거운 거.
음. 여기가 좀 짱짱한 느낌.
프로님께 제일 소프트한 채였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좀 편하게 느껴지는 거고, 그거에 맞춰 잘 치다 보니까 조금 강해진 스펙들에 대해서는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는 거지.
아. 음.
그래서 사실 뭘 바꿔드리고 싶었냐면은 맞는 각이 계속 누워 맞으니까 볼 높이가 너무 높은 거야.
음.
갖고 있는 클럽 스피드에 비해서 거리가 좀 짧은 거지.
음.
적어도 나는 캐리 한 백이십에 토탈 한 백이십오, 백삼십 요 정도가 나와줘야 되는데 캐리가 조금 더 주는 듯한 느낌.
음. 음.
데이터 상에서 더 이런 각들이 나와줘야 캐리들이 훨씬 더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비교해보면 흰색이 프로님 채인데 제가 드린 채들은 더 약간 열려있는 우측으로 가 있는 듯한.
아. 음. 음.
근데 눈에 띄는 거는 샤프트 무게도 지금 잡고 있는 건 칠십 그램대, 제가 처음에 드린 건 오십 그램대.
무게가 되게 달라요.
아, 진짜요?
어.
어.
거기서 이제 강도만 프로님 스피드에 맞게끔 강도를 세팅을 해드린 건데 클럽 스피드에 큰 차이는 없어요.
음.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느낌의 데이터를 찾는 게 더 좋은 거고, 셋 중에는 내가 원하는 클럽이 하나만 선택한다 그러면은 원래 클럽이 제일 가까운 거잖아.
음. 음. 그렇죠.
나이스 초이스.
<laughs>
<laughs> 궁금한 거 있어요? 뭐가 문제예요? 근데 클럽 피팅에서는 오래된 게 문제잖아, 프로님은. <laughs> 스펙 자체는 아까 제가 안에서 재봤을 때 일반 스탠다드 스펙이라고 보면 돼요.
뭐?
음.
아.
그러니까 샤프트도 강도도 좀 약한 편이긴 한데 아마추어들이 쓰는 그라파이트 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문제 없었고 뭐 라이센스도 하고 한 거지.
네. 음. 네.
사실 문제가 있었으면 진짜 못하는 거지.
어. 그죠.
구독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피팅 센터를 가거나 피팅샵을 가게 되면 사람들이 되게 바꿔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되게 있단 말이야.
네. 어, 그죠, 그죠.
어, 어, 오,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해줬는데 뭐라도 사야 될 것 같고. 음.
근데 사실 가서 내 채가 더 잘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데이터를 한번 비교를 해봐야 돼.
음.
앞에서 내가 막 놀렸어. 근데 내 채가 제일 잘 맞아. 그리고 내 느낌이 제일 좋아. 데이터상에서 큰 변화가 없어. 그러면 자기 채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라. 근데 그거를 혼자 판단할 게 아니라 가까운 이런 피팅 센터 가서 데이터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되게 좋다라는 거야.
어. 네, 네, 네.
그럼 예를 들어서 거리다, 나는. 거리가 안 나는 게 좀 자존심이 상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컨셉을 치는 거야.
오! 이거 조금 내 스타일인 것 같아.
벌써?
뭐 헤드 무게가 이렇게.
어. 확실히 스틸 깔고 들어가면은 밀리네. 프로님이 이제 힘이 없어. <laughs> 어.
어, 힘이 없어요, 지금. 운동 하나도 안 해서.
Good. 음.
근데 너무 빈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건 이제 타감인 거고 이런 게 단점이다라는 거야.
네.
누워 맞는 게.
음.
근데 그 부분을 같이 열려 맞았지만 이런 각으로 바꿔놓으면 거리들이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지.
지금은요? 어.
내가 프로라서 이런 모델을 써야 돼. 뭐 예를 들어 타이틀의 어떤 모델, 미즈노의 어떤 모델 정해져 있거든. 여자 프로님들이 쓰는 모델들이.
음.
근데 사실 요즘에는 헤드에 대해서도 조금은 마음이 다 열렸어요. 오히려 내가 단점인 거를 클럽으로 저렇게 바꿔주면 데이터 나와서 갈 수 있는 거고, 난 똑같이 쳐도
음. 음. 그럼 제가 힘이 생기면 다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힘이 이제 생기면은 사실 그 헤드는 추천을 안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내가 요즘 이런 스윙 타입이야, 거리가 좀 많이 준 것 같아. 그러면 이런 헤드들 또 이런 샤프트들로 해서 데이터를 보완을 하는 거고, 프로님이 만약에 투어를 뛴다, 나 다시 도전할 거다, 안 되지.
음.
어, 너무 탄도가 낮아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음. 그럼 어떡하지? 계속 운동하면 안 되는 건가?
어?
아, 어쩔 수가 없다, 진짜.
<laughs> 어떡하지?
<laughs>
진짜 어떡하지? 하나만 더 쳐볼게요.
느낌이 좀 공허한 느낌이에요.
비거리를 낼 수 있는 아이언들의 특징들이 그런 느낌이에요. 타감에서는 그런 느낌들. 음, 잘못 맞았죠?
잘, 잘못 말했어.
볼게요.
오잉?
어, 그래도 캐리 이 등. 그죠? 숫자를 얘기하면 이 맞는 각 다이나믹 로프트가 이십사 도 안팎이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갈 거리는 다 간다라는 거야.
음.
프로님 스피드에서 백삼십은 다 갈 수 있어. 무조건 이 각을 때리면.
음.
그러니까 이 각을 때릴 수 있는 클럽을 찾는 게 클럽 피팅이에요.
음. 그럼 아까랑 다른 게 뭐예요?
헤드, 헤드만.
헤드가 뭐가 달라진 거예요?
로프트가 달라졌어. 기본 로프트가.
아, 좀 무늬는 칠 번인데 육 번 각도고 막 그런 거예요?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음.
음.
근데 프로님도 스윙이 칠 번 스윙이 아니라 팔 번 스윙인 거지. 누워 맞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기준점으로 맞춰주는 작업을 하는 건데 사람마다 스윙이 다르잖아요.
음.
예를 들면은 프로님이 레슨을 하다가 거리가 안 나. 다이나믹 로프트가 계속 팔 번각 구 번 각으로 맞아. 근데 프로님이 바꿔줄 수 있으면 레슨으로 스윙으로 바꾸는 거고, 그분들이 이제 난 더 이상 레슨을 못 받겠어 하면 일로 오는 거야.
음. 음. 음.
<laughs> 발을 세워서.
아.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레슨을 받으면서 클럽 피팅 점검을 받는 게 가장 좋아요.
어.
프로님 평상시에 이렇게 모시고 와서 같이 점검 받는 거 되게 좋아요.
맞아, 맞아.
아마추어 분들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이런 촬영 난 처음 해봤거든. 아, 나 피팅을 너무 받고 싶어. 근데 너무 두려워 라는 컨텐츠는 지금 유튜브에 너무 많아.
음.
근데 피팅 안 가도 돼. <laughs> 피팅 안 가도 되는 좀 그렇다.
그러니까 스탁으로도 피지엘 가능하다.
뭐 내 채를 변형 없이 뭐 길이 커팅과 뭐 이런 걸로도 충분히 데이터를 바꿀 수 있다.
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 안에서 또 답을 찾아주신 거니까.
그쵸. 그렇게 해서 영상 보고 왔는데 아, 여기가 그 프로님 길이만 잘라도 똑바로 간다던 해서 올리고.
음. 그, 그러면 다른 클럽들은요?
다른 클럽 한번 스펙 재볼까요? 지금 몸프로님처럼 약간 진상 느낌이 있어. 프로님들이 쓸 스펙은 아니에요.
못 알아먹는다니까.
내가 뭐가 약점이 있고 아 내가 뭐가 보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여러 가지 샷 구질을 나타내야 되는데 저런 웨지로는 사실 어렵다.
음. 음. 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먼저 바꿔요. <laughs>